본 영상은 김제 백구포도 바이럴 영상이며 홍보 이외 다른 목적은 전혀 없음을 알립니다.
지하 조금만 더 올려, 올려, 지하.
몇 개예요?
백칠, 백팔, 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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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.
에? 백구? 힘들고 짜증날 때 열내지 말고 백구포도! 똑똑똑.
어,
부장님, 결제 서류 가지고 왔습니다. 밤새서 했어요. 제 다크서클이 지금 턱 밑까지 내려온 거 보이시죠?
안 보여?
네.
이 부분 뭐가 다른 것 같아?
아, 그 윗부분입니다, 부장님.
아, 그러니까 뭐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다르냐고! 다르냐고! 다르냐고!
달잖아!
오! 다네?
스트레스가 머리 끝까지 올 때 달달한 충전하는 백구포도! 이 부장 시베리안 허스키 닮아가지고 오 대오 가르면 겁나게 촌스럽거든? 맨날 결제 서류 해야라, 회식 장소 해라. 내가 무슨 봉이야?
최대리, 최대리, 최대리 내 말 씹는 거야?
저주를 퍼볼 거야. 내가... 아, 아, 씹으세요!
다네?
모조리 씹고 싶을 때 어금니 대신 백구포도!
좀 더 가까이 가야. 여보세요?
어디야?
어, 나 집에서 인강 듣고 있지.
아, 집에서 인강을 듣고 계시다?
어, 어.
정말?
아, 정말이지. 너 이렇게 사람을 못 믿...
여기가 집이세요? 쥐어 터져볼래?
내가 왜 여기?
복장이 터질 때 상큼함이 터지는 백구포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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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포도는 로컬푸드 직매장, 대형마트 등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